오늘은 오간수문과 이간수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4호선 동대문역에서 내려서요, 남쪽으로 이제 DDP 방향으로 가면 이 다리가 나옵니다. 이 다리에서 이제 동쪽을 보시면요. 동쪽을 보시면 이런 풍경이 나오는데 여기가 이제 성밖이 됩니다. 한양도성의 성밖이 되고요. 서쪽을 보시면 이런 풍경이 나오는데요. 여기가 이제 청계천이고 여기 평화시장입니다. 이런 풍경이 이제 나오고 여기 이제 도로처럼 돼 있는데 여기가 어떤 장소였냐면은 지금 여기를 이제 오간수교라고 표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전에 봤던 사진들은 이 다리 위에서 동쪽 성밖과 서쪽 성안을 본 사진을 보셨는데요. 이 지금은 이제 오간수교라고 되어 있는데 과거에 고지도에서는 어떤 모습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지도는 김종호가 그린 제작한 대동여지도의 도성도입니다. 여기 보시면 흥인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흥인문은 흔히 동대문이라고 부르는 장소죠. 이 흥인문 같은 경우는 한양도성의 성문이 되는 거죠. 이 성문은 이제 사람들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장소고요. 지금 말씀드린 오간수문과 이간수문은 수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오간수라고 적힌 이 장소가 좀 전에 다리 위에서 봤던 오간수문이고요. 그 아래에 보면 여기 오간수문은 이제 청계천의 물들이, 여기가 경복궁이잖아요. 경복궁 양쪽으로 물이 나오고 여기는 숭례문인데 숭례문 쪽에서도 물이 나와서 청계천 본류가 이렇게 흘러서 동쪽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도성에 성벽이 있으니까, 성곽이 있으니까 사람만 도성 안과 밖을 다니는 게 아니라 도성 안에 모인 물들이 도성 안은 이제 내산을 연결해서 싼 이제 분지 형태니까 도성 안의 물들이 전부 여기에 모여서 이렇게 도성 밖으로 빠져나가는 문이 오간수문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간수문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지도는 1901년경의 한성부 지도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흥인지문 동대문 남쪽에 보시면 오간수문이 보입니다. 이 물이 이제 도성 밖으로 나가서 영도교로 흘러서 한강으로 결국은 가게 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또 다른 물줄기인 이간수문은 오간수문으로 합류되지 않은 물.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남소문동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남소문동에서 나온 물이 이렇게 일부는 청계천 본류와 합류되고 일부는 다르게 빠져나가는 장소가 되죠. 그래서 동대문에서 DDP 방향으로 가게 되면 이 두 개의 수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아래쪽은 광희문이고요. 이 근처가 이제 과거에 동대문 운동장이었던 거죠. 오간수 교에서 내려가 보면 이렇게 조형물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니까 다섯 가지 수문을 표시를 한 거죠. 그러니까 2003년에서 2005년까지 청계천 복원 사업을 할 때 그때 오간수문을 복원을 하지 않은 거죠. 그냥 현재 다리 형태로 두고 여기가 과거에 오간수문이었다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옆에 오간수교 옆에 따로 조형물을 만들어 둔 겁니다. 지금의 오간수교가 여기 천장이 위에 아까 제가 찍었던 장소, 사진 찍었던 장소인 오간수교고요. 오간수교 밑으로 가면 옛날 사진과 그림을 그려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크게 보시면 여기에 과거에 지금은 이제 성강 모양으로 복원을 했지만 과거에 이제 앞문 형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칸의 수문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거는 영조 때 그린 지도인데 영조 때 이제 하천을 청계천을 준설을 하잖아요. 청계천의 바닥이 높아지면 이제 조금만 비가 와도 넘치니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소가 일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왕이 와서 참관을 하고 있는 모습을 그린 거고요. 요 아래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오간수문 근처에서 이 준설을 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이런 하천 준설과 관련해서 이제 이런 오간수교 아래에 이제 준천이라고 적혀 있는 글자가 새겨져 있는데요. 이건 하천을 준설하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하천의 바닥을 파냈다는 건데 이 내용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영조가 1760년에 개천이 청계천이죠. 준설에 공이 있는 신하들에게 내린 글인데 준천 역사를 끝마친 것은 경들이 정성을 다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신하들이 고생을 했기 때문에 그 고생한 것을 치하하는 글이 있는 거고요. 그 옆에 보시면 준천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천을 개천을 준설한 그 당시의 상황과 그 다음에 그 공덕을 기리는 노래를 지은 건데요. 이 노래에는 그 영조의 공덕을 찬양하여 채제공이 지은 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내용들은 여러분이 직접 오간수교 아래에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오간수교, 오간수문이 있고 그 아래에 이간수문이 있는데요. 이 이간수문은 한동안 계속 이제 땅 속에 있어서 볼 수가 없던 건데요. 이 장소를 지금은 이제 동대문 운동장을 이제 없애고 그 자리에 DDP를 새로 만들면서 발굴을 해서 다시 재조성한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DDP 옆에서 과거 동대문 운동장, 여기가 과거의 동대문 운동장의 그 조명탑인데요. 그쪽으로 가시면 볼 수 있습니다. 설명문을 보시면 이제 아까 동소문이라고 남서문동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남산의 겨울물이 도성 밖으로 나가던 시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제강점기 때 경성운동장의 건립으로 파괴된 채라는 구절이 나오는데, 이 경성운동장이 흔히 이야기하는 서울운동장, 동대문 운동장이죠. 그래서 이제 그걸 파있던 것을 이제 DDP를 2009년에 건설을 하면서 발굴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도성은 이제 내산을 연결해서 쌓았고요. 그래서 도성 안의 물들은 모두 분지 형태니까 청계천으로 모이고, 도성의 동대문, 서대문, 남대문이 사람이 다니는 문이었지만 오간수문과 이간수문은 도성 안에 있던 물이 도성 밖으로 빠져나갔던 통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